브랜드 아파트처럼 깔끔한 인테리어의 오늘의 집은 착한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의 주방은 알찬 구성의 면적 또한 넉넉합니다. 따라올 수 없는 가성비로 만족감이 이백 퍼센트나 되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신뢰로 가득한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서화 부장입니다.
부장님, 오늘은 어떤 매물 소개해 주실 거죠?
오늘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집은 한개동 스무 개 층 백오십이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타입이 정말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저렴한 분양가로 가성비가 정말 우수한 쓰리룸 세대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 가성비 좋은 쓰리룸 너무 기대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입지는 어때요?
입지도 참 좋아요. 간석 오거리역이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을 이용하기 정말 좋고요. 거기다가 간석시장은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장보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등학교를 비롯해서 중학교, 고등학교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서 학군도 참 좋아요. 자, 이렇게 입지가 좋은 오늘의 집은 주차도 참 좋은데요. 일 층부터 지하 사 층까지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서둘러 전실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전실을 살펴볼게요. 전실의 면적은 적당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세 칸짜리 키 큰 신발장 설치되어 있는데요. 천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가운데 전신 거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맞은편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중문은 불투명 유리와 투명 유리가 적절하게 섞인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럼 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로 들어오면 오늘의 집은 전실 바로 옆에 욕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메인 욕실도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비앙코 무늬 타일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세면 공간에는 변기와 반다리 세면대, 그리고 선반. 선반이 굉장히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그렇죠. 그리고 천, 천장이 아니라 벽면에는 슬라이딩 거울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옆에 샤워 공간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실용적인 선반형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코너 선반이 두 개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유 있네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알찬 구성의 메인 욕실 봤고요. 바로 옆에 첫 번째 방이 있어요.
아, 채광 좋네요.
채광이 정말 좋죠.
네.
그리고 면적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첫 번째 방은 안방인데요. 전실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가 되어 있어요. 나머지 방들과는 굉장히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참 좋고요. 면적도 넓기 때문에 대형 사이즈의 침대와 옷장을 함께 놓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서브 욕실이 있어요. 자, 서브 욕실도 면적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바깥쪽에 세면대와 샤워기 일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벽면에는 선반이 정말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벽면에 그리고 슬라이딩 거울장까지 비치가 되어 있네요. 서브 욕실마저도 정말 알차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거실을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의 집 거실도 면적이 아주 답답함이 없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한쪽 벽면은 티비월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방염 소재의 소재로, 방염이 되어 있는 소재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무늬도 정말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면적도 널찍해서 대형 사이즈의 티비 놓기에도 충분하고요. 한쪽에는 월패드와 스위치, 온도 조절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천장에는 메인등과 직부등, 그리고 바깥쪽에는 간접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와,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옵션 좋아요.
그렇죠. 뿐만 아니라 대형 창문이 있어서 답답함도 전혀 없습니다. 소파홀은 사 인용 소파를 놓기에 충분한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가 워낙에 깔끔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액자를 걸어놔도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까지 살펴봤고요. 이어서 주방을 볼게요. 주방은 거실과 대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주방의 면적도 상당히 널찍합니다. 아일랜드 식탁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주방의 수납 공간은 상부장과 하부장 통해서 굉장히 넉넉한데 오픈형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요리를 설거지를 할 수 있는 싱크볼 아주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양옆에 조리대 공간도 아주 넉넉해요. 어, 요리는 삼 구 가스레인지로 할 수 있는데요. 가스레인지 선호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네, 오늘은 화력 좋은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는 아주 깔끔하게 매립형 후드까지 있네요. 이렇게 주방을 살펴봤고요. 바로 옆에 있는 주, 두 번째 방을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방은 구조가 참 반듯하고요. 면적도 아주 괜찮습니다. 싱글 사이즈 침대와 옷장 함께 놓기에도 충분할 것 같고요. 침실로 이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자녀분들이 이용하면 아주 적당할 것 같죠.
그렇죠.
침실 또는 공부방 아니면 그 외 다양한 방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세 번째 방도 볼게요. 세 번째 방도 면적이 아주 널찍하죠. 오, 네, 오늘의 집의 중간방인데요.
넓어요.
어, 원하시는 가구 모두 비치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인테리어로 어, 분위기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이 있어요. 다용도실도 방만큼이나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층고도 상당히 높게 되어 있어요. 한쪽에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 놓고 세탁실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하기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에는 철문으로 이렇게 공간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안쪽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보일러실로 꾸며져 있는데요. 면적이 적당해서 안 쓰는 짐들 함께 보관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전실부터 마지막 세 번째 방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오늘의 집 정말 공간 배분 잘 되어 있고 인테리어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웠던 현장이었어요. 오늘의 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분양가 안내를 비롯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